Progress.
우리에게 좋은 일이 납니다. 우리 온 마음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십시다. 자, 인생은 뭐마다 올려주시죠. 인생은 뭐다? 뭘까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게 주관식입니다. 정답이 없습니다. 집사님 어때요? 인생은 뭐다? 고행이다. 예, 맞습니다. 인생은 고행입니다. 또요. 인생은 뭘까요? 인생은 만남이다. 이 괄호 안에 들어갈 적당한 단어가 무엇일까요? 힌트는 우리 삶을 좌우할 결정적 요소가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저희가 요즘 새벽마다 새벽 혹은 아침 큐티를 하고 필사를 하고 있습니다. 본문이 뭐죠? 요즘 사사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어제까지는 사사기 14장 1절부터 9절이었습니다. 근데 사사기 14장 1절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사람의 딸 중에서 한 여인을 보고, 핵심 단어는 내려가서 또 한 여인을 보다는 같은 말입니다. 사실 딤나는요, 삼손이 살던 소라에서 9.7km 떨어진 땅인데 해발고도가 낮아요. 그러니까 내려갔단 말이 물리적으로 맞아요. 자연적으로 맞습니다. 근데 특별히 사사기, 특별히 삼손 이야기 보면요, 그가 내려갔단 말이 참 많이 나와요. 무려 10번 나옵니다. 근데 이것은 단순하게 물리적으로 내려갔다는 의미만이 아니고 그의 영적인 상태가 어떠함을 상징적으로 표현해 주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가 내려갈 때마다 사고를 쳐요. 그리고 올라와서는 그게 수습되고 뭔가 희망이 보입니다. 그러나 점점 그가 내려가면 갈수록 결국 인생 마당을 치고 바닥을 치고 결국 인생이 끝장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가 왜 자꾸 내려갈까요? 왜 내려갈까요? 거기에 한눈에 혹 반하는 여인들이 있어요. 근데 희한하게 그게 다 하나같이 이방 여인인 블레셋 여인들입니다. 14장 1절을 보면 그는 블레셋 딸 중에서 한 여자를 보았습니다. 7절 보면 그 여자가 삼손의 눈에 들었더라. 16장 1절에 보면 한 기생을 보고 그 블레셋 여인을 향한 그의 욕망은 폭주 기관차 같아요. 도무지 브레이크가 걸리지 않습니다. 사실 기생은 당시 창녀를 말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16장 4절 보면 들릴라가 이름하는 한 여인을 사랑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삼손은 누구냐면은 이스라엘의 사사입니다. 이스라엘 지도자입니다. 그리고 그는 나면서부터 하나님께 구별받은 나실인입니다. 그러므로 그런 사람은 결단코 이방 여인으로 넘어가서는 안 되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거침없이 그 선을 넘어가 버려요. 누가 아무리 말려도 말릴 수가 없어요. 근데 마지막 만난 여인이 들릴라라는 여인입니다. 참 이뻤던 모양이죠. 워낙 삼손이 힘이 세니까 도무지 어떻게 감당할 수가 없으니까 블레셋 방백들 지도자들이 얘네한테 다가서 말합니다. 야, 내가 너한테 은 1000개 줄 테니까 삼손을 잘 구슬려 갖고 그 거대한 어마어마한 힘의 근원이 무언가를 찾아내는 거예요. 그럼 내가 은 1000개 주겠다. 그때부터 그 여인은 틈만 나면은 아주 집요하게 삼손에게 묻습니다. 도대체 당신 그 엄청난 힘의 비밀이 뭐냐고. 안 알려주죠. 근데 자꾸만 옆에서 그냥 계속. 그래서 나중에 보면요, 점점 말을 하는데 점점 비밀이 뭐예요? 머리카락에 있는데 점점 미루다가 다가와요. 근데 네 번을 속여요. 그러니까 여인이 울며 불면서 당신 다 사랑하는지 아닌지 하면서 나중에는 말입니다. 삼손이 견딜 수 없을 정도로다가 번대에서 머리가 터질 정도로다가 여자가 울며 보채며 달려오니까 나중 결국 어떻게 돼요? 손들어 버려요. 나는 나실인이다. 그러므로 나는 이제까지 한 번도 내 머리카락에 삭도를 댄 적이 없다. 내 머리카락 다 밀어버리면 나는 힘을 잃어버릴 것이다. 그러니까 여인이 블레셋 방백들에게 알려주지. 이번 진짜다. 한번 믿고 올라와 봐라. 그리고 삼손을 자기 무릎에다가 눕히고 잠을 재웁니다. 사람을 시켜서 자고 있는데 머리카락 다 밀어버려요. 그리고 흔들죠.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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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삼손이 사람들이 왔다 하니까 일어나면서 내가 힘을 떨치자고 하는데 성경에 뭐라고 합니까? 여호와께서 그를 떠남을 그는 알지 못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힘이 상실했어요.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을 잡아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두 눈을 뽑아버려요. 장님이 됐어요. 그리고 물레를 도는, 맷돌을 도는 비참한 신세가 되고 말고, 그의 마지막은 결국 블레셋 사람들의 큰 그 타워죠, 일종의 그걸 허브로 같이 죽는 걸로 그의 인생이 끝나고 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스라엘의 지도자이면서 사사이면서 나실인은 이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비참하게 일생이 망가질 수 있습니까? 뭐예요? 내려가서 자기 눈에 좋은 대로 했던 사람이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자기의 신분, 자기의 정체성을 다 무너져 버리고 누구도 그를 막지 못했어요. 마치 브레이크가 파열된 벤츠처럼 그런 욕망을 향해서 눈에 보이는 좋은 걸 향해서 그냥 달려간 것이죠. 결국 그 끝에 뭡니까? 그 눈에 보기 좋은 데 따라간 이 남자가 어떻게 돼요? 눈이 뽑혀버려요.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정욕에 눈이 멀었더니 영적인 눈이 어두워지고 결국은 육신의 눈마저 완전히 그냥 끝나고 말았던 겁니다. 끝나고 말았어요. 참 이러한 거 보면은 그의 그 선택이 결국 뭐예요? 문제가 됐어요. 그러므로 아까 인생이란 뭐다? 인생이란 선택입니다. 인생이란 선택이에요. 왜 선택이 중요합니까? 우리는 선택을 통해서 나의 진짜 모습, 내가 숨기고 숨겨도 나의 진짜 면모가 드러날 뿐 아니라 선택으로부터 누구도 그 결과로부터 자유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왜 그래요? 누구든지 무엇을 심든 심은 대로 거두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말입니다. 이 삼손과 정반대의 선택을 한 사람이 있어요. 누구죠? 바로 오늘 주인공 룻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본 것처럼 나오미는 모압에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면서 두 젊은 자부와 함께 왔죠. 그런데 발걸음을 옮길 때마다 이건 아니다 싶어요. 나야 이제 다 늙은 몸이니까 별 소망 없지만 어떻게 이 젊은 며느리를 내가 데리고 가면 결국 저들 인생 끝나는 거 아니냐 싶은 마음이 자꾸만 그의 발걸음을 막아요. 그래서 얘기하죠. 야야, 너희들 나 따라와야 아무 소망 없다. 나 승이다. 소망이 없다. 그러므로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친정으로 돌아가라. 그래서 새 남자 만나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라고 어떤 굴레를 벗겨줍니다. 마음껏 날아갈 수 있도록 자유를 주죠. 그렇게 간곡하게 원하니까 처음에는 안 됩니다 하면서 울며 불며 하던 사람 중에서 오르바는 결국 돌아갑니다. 그 멀어져가는 오르바를 보면서 나오미가 또다시 얘기하죠. 쐐기를 박아요. 내 동서는 자기들의 땅과 자기들의 뭐요? 신으로 돌아가지 않냐. 너도 가라. 늦추기 전에 너도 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때 나오는 유명한 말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룻의 고백이죠. 룻의 고백이죠. 결국 그가 나는 결단코 돌아갈 수 없다고 하니까 그제서야 그의 결심이 확고한 걸 보고서 더 이상 나오미도 말을 하지 않아요. 그때부터 시어머니하고 젊은 며느리는 함께 모압에서 베들레헴까지 길을 걸어갑니다. 몇 날 며칠 갔는지 그 길이 몇 킬로인지도 알 수 없어요. 한번 좀 상상해 보십시오. 모압에서 베들레헴으로 가는 그 며느리하고 시어머니의 모습. 근데 참 아름다운 동행이지 않습니까? 아름다운 동행이거든요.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아름다운 동행 이전에 룻의 아름다운 선택과 결단이 먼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죠? 오늘 본문은 이 룻이 그러한 그 돌아가라는 그 시어머니의 말을 끝내 거부하고 시어머니를 붙들고 쫓아가는 룻이 선택이 나와요. 그럼 도대체 룻은 어떤 마음으로, 어떤 심정으로 그런 선택을 했을까요? 선택이라는 건 뭡니까? 그 사람의 가치관, 우선순위의 전부예요. 그럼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룻이 어떤 마음으로 나오미를 선택하고 그를 붙쫓아 걸어갔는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째, 룻은 사랑을 선택했습니다. 8절에 보면은 너희가 나를 선대해줬다고 그렇게 나오미가 말한 적이 있습니다. 선대란 말은 히브리어로 헤세드란 말이거든요. 헤세드는 뭐냐? 인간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인간한테 쓸 경우는 정말 신실한 마음을 다한 사랑을 말할 때 우리 헤세드를 쓰고 있거든요. 네, 놀랍게도 젊은 며느리가 시어머니한테 너희가 나를 선대해줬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선대함에 대해서 선대함의 사랑에는 계산이 들어가지 않아요. 계산이 안 들어가요. 우리 따지지 않습니까? 내가 이렇게 선택했을 때 득은 뭐고 실은 뭘까? 다 우리는 계산에 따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정말 헤세드는 계산을 안 해요. 계산을 안 해요. 그저 사랑으로 그를 품는 겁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나오미한테 뭐가 있습니까? 부동산이 있습니까? 동산이 있습니까? 사실 인간적으로 보면요, 룻이 나오미를 따라갖고 얻을 건 하나, nothing에 하나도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룻은 나오미를, 이거 말은 뭡니까? 나오미의 고통 속으로, 나오미의 외로움 속으로, 나오미의 그 아픔 속으로 젊은 룻이 뛰어 들어간 겁니다. 나 이렇게 같이 살겠다는데 고통 나도 감내하고 같이 내가 끌어안고 살겠다는 얘기거든요. 이건 사랑 외에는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전서 12장 31절에서 내가 너에게 가장 제일 좋은 길을 알려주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13장 1절부터 무슨 말합니까? 사랑을 말하죠. 사랑이 없으면 쭉 나오죠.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어떤 역사, 어떤 기적, 어떤 방언, 어떤 신비로운 상황도 우리 속에 사랑이 없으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오늘 우리 시대가 왜 힘듭니까? 솔직히 말해보면요, 돈이 없어서입니까? 우리나라요, 요즘 선진국 됐지 않았습니까? 옛날보다 비교 자체가 불가능해요. 정말 잘 살아요. 기적이에요. 근데 왜 하루에도 40여 명이 인생의 끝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할까요? 왜 갈등과 아픔과 다툼이 더 깊어갈까요? 왜 절망이 깊어갈까요? 내년 대통령 선거가 있는데 선거철만 되면 다들 그러죠. 이 부부한 사람들이. 나는 준비된 대통령이다. 대통령감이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중심에 뭐가 있어요? 경제가 있어요. 경제만 풀리면 모든 게 끝난다고 하는 그런 잘못된 신화를 갖고 있거든요. 그렇습니까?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절망하고 고통하는 이유는 우리가 사랑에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사랑을 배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돈이 없어서가 아니고 외로워서 고통스러워서 아파서 그 영혼이 시려서 인간이 절망하는 것이지 먹고 사는 게 없어서 인간이 무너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그런 의미에서 제일 좋은 길은 경제 번영보다도 사랑을 배워서 사랑을 택하고 사랑을 실천할 때 마치 광야에 길이 나고 사막에 강이 나는 복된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룻은 사랑을 택했어요. 근데 그 사랑을 어디서 배웠을까요? 어디서 그 사랑을 배웠을까요? 저는 나오미한테서 흘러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근거는 뭐냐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따라오는 그 자기 딸 같은 며느리들한테 뭐라고 합니까? 내 딸아. 참 이 말이 정겨워요. 내 딸아, 돌아가라. 나 따라와야 소망 없다. 너가 지금이라도 늦지 않으니까 가서 너 새롭게 인생을 살라고 정말 간곡하게 말하는 이 나오미의 말에는 진정성이 있어요.
이거는요, 시어머니가 며느리한테 하는 말이 아니고요, 친정엄마가 상처 입은 딸한테 하는 소리예요. 내 딸아, 돌아가라. 그건 입에 발린 말이야. 돌아가라. 나 딸아 아무 소망 없다. 그래서 완전히 풀어주는, 마음껏 날아가라고 풀어주는 그 마음속에 뭐예요? 거기에 사랑이 있어요. 내 딸아. 그건 절대 시어머니가 하는 말이 아니고 엄마가 하는 얘기야. 친정엄마가 하는 얘기거든요. 그 속에서 사랑이 흘러서 며느리 마음 가운데 울림을 주고 그 다시 반향되어서 그 사랑 때문에 나오미를 택한 같은 사랑의 역사, 이것이 선택의 첫 번째 기준이었습니다. 둘째는 룻은 믿음을 선택했습니다. 오늘 나오미가 뭐라고 합니까? 돌아가는 오르바를 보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갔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해요. 친정으로 갔다는 얘기를 안 해요. 뭐라고 말합니까? 그의 백성과 그의 신에게로 돌아갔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왜 이 말을 할까요? 그러면 오르바의 선택은 단순하게 친정으로 간 게 아니고 자기 백성과 자기 신들에게로 돌아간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식의 밑바닥이에요. 그의 정체성과 본질이란 가장 그 뭐냐, 자기 민족적 백성이에요. 자기 백성이고 자기 신앙, 종교성입니다. 우리 의식의 밑바닥에도요, 내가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그 정체성, 내가 기독교인이라는 이것은요, 가장 깊은 곳에 뿌리 깊은 우리의 정체성의 핵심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나오미는 말하는 겁니다. 이건 무슨 말하면요, 너 네 백성, 네 하나님 버리고 정말 나 따라올 수 있느냐고 묻는 질문입니다. 묻는 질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룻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그 답이 뭐냐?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것 좀 한번 보여주실래요? 그 표 나오는 거, 이태 형제님, 그 16절, 17절 나오는 그 룻의 고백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 한복판에 뭐가 있냐면 이게 나오는 거예요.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되신다는 그것이 이 고백의 한복판에 있어요. 그 말은 뭐냐?
여기 룻의 이 고백, 룻의 선택, 예, 여기 나오네요. 보세요 한번. 쭉 보면 A, B, X, B 다시 A 다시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처음에 결심을 해요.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당신 가는 곳에 나도 가겠다고 고백하는 거죠. 그리고 한가운데 뭐가 있으나 붉은 글자, 당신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당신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되시다는. 그리고 B 다시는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가 따르겠다. 예, 그게 또 A 다시 결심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구조는 그는 뭐냐? 히브리의 그 문장에서 핵심 가운데 있는 게 그게 핵심이라는 겁니다. 이 말은 뭐냐면은 결국 룻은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택했고 이스라엘 백성을 택했고 그리고 나오미를 선택했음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타이밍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어떤 타이밍입니까? 잘 나갈 때가 아니지 않습니까? 막 복을 막 쏟아부어 주시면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 수 있는데 지금 타이밍 어떤 타이밍입니까? 제일 안 좋은 타이밍이에요. 사실 이 상황에서 예수 믿고 복 받으러 한다면 그 말이 아마 잘 안 나올 수 있는 상황이에요. 남편 죽고 두 아들 죽고 완전히 망해서 이제 돌아가는 그 상황입니다. 그래서 심지어 나오미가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나를 치셨기 때문에 내 마음이 아프다는 말까지 하는 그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그 하나님을 믿고 따라간다는 것은 사실 엄청난 도전입니다. 저는 룻기를 묵상하면 묵상할수록요, 참 이 룻이라는 여인의 신앙에 경이로워요. 참으로 귀합니다. 우리가 흔히 믿음의 조상을 누구라고 하죠? 아브라함이라고 하잖아요. 아브라함은요, 그 나이에 75세가 될 때까지 예쁜 아내가 있었어요. 짐승도 많았고 하인도 많았어요. 부자였어요. 거기다가 아브라함에게는 하나님께서 내가 복의 근원이 되고 자식을 줄 거라고 하는 빛나는 약속을 주셨어요. 그러므로 아브라함은 그 약속 붙들고 결단하고 갔으면 됐습니다. 그러나 룻은 뭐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남편도 없고요. 재산도 없고요. 그 빛나는 약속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거대한 벽 앞에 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룻은 뭡니까? 하나님을 택해요. 하나님을 붙잡아요.
어떻게 이런 믿음이 그에게 가능했을까요? 그건 그 중심에 어떻게 그 마음속에 그 같은 은혜가 임했는지 모르지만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는 분명한 믿음의 고백, 이 믿음의 고백이 있어서 같은 결단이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셋째로 룻은 충성을 선택했습니다. 사실 요즘에는요, 이 충성이란 말이 꼭 천연기념물만큼이나 희귀한 시대입니다. 오히려 배신이 난무합니다. 그때그때 조변석개하면서 어떻게 내 이익을 따라서 수도 없이 변신에 변신을 거듭하는 게 오늘의 시대의 모습 아닙니까? 그런데 룻은요, 참 아무것도 없는데 불구하고 내가 죽음이 우리를 갈라놓을 때까지 결혼식 서약 같아요. 나는 결단코 어머니를 떠나지 않겠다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충성이란 말은요, 가운데 중자에 마음 심자가 있어요. 이 말은 뭐냐면은 내 중심으로 뭐예요? 우러나온 참된 뜻이라는 겁니다. 충성은. 성자는 뭐예요? 언어, 말씀, 거기다가 옆에 이룰성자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한 말에 대해서 뭐예요? 책임을 지는 거예요. 끝까지 일편단심. 주님은 뭐라고 합니까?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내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 한가운데서 나온 그 마음을 가지고 끝까지 자신의 말에 책임을 지고 그걸 이루어가는 올곧은 마음입니다. 이게 충성이에요. 저는 충성하면요, 사무엘하 6장에 나온 다윗이 늘 생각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드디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어요. 근데 그가 꼭 하고 싶은 일이 있었어요. 나는 왕궁에 사는데 하나님의 언약궤는 참 아비나답 집에 버려져 있다시피 하고 있었거든요. 어떻게 하면 저걸 모셔올까 하다가 왕이 된다면 첫 번째 국시가 뭐냐? 그 언약궤를 모셔오는 것이었어요. 언약궤는 가로 70, 세로 70하고 길이가 뭐 이거 1.1m밖에 안 되는 작은 상자예요, 사실은. 그거 모시겠다고 무려 3만 명을 동원합니다. 아주 거국적 행사를 하거든요. 1차의 웃사 때 때문에 그게 실패가 되죠. 실패하죠. 두 번째 그는 다시 시도합니다.
그걸 옮길 때마다 너무 좋아서 일곱 걸음마다 제사 드리면서 너무 좋아하고는 결국 예루살렘에 들어와서는요 막 춤을 췄어요. 근데 너무 춤추다 보니까 배꼽 이게 다 나올 정도로 다. 그래서 아유 그 사울 딸 미갈이 아유 저 하면서 혀를 찰 만큼 춤췄거든요. 기뻐갖고. 그래갖고 미갈이 비아냥거리죠. 아이고 왕이 참 꼴주수다. 그게 뭐야 그게 하면서 비아냥을 받을 정도로 그런 춤을 췄어요. 근데 그런 게 다윗한테는 아무 문제가 안 됐어요. 왜요? 그런 진짜 좋았거든요. 진짜 하나님을 사랑했거든요. 그 법궤를 모셔오는데 너무 좋으니까 뭐 배꼽이 나오든 뭐 상관없이 저는 정말 그 앞에서 춤추면서 기뻐했습니다. 여러분, 나누어지지 않는 마음, 그 진정성, 그 순전한 마음, 마음으로 끝까지 가는 마음, 이게 바로 충성입니다. 오늘 룻은 어머니와 나 사이에 죽음이 갈라놓을 때까지 나는 결단코 떠나지 않는다. 어머니가 죽으시는 곳에 나도 죽어 나도 거기 묻힐 것이다. 장사될 것이다. 그러니까 더 이상 나오미가 할 말을 잃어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근데 그런 나오미에게 룻이 얼마나 고마웠을까요? 참 늙음하게 아무것도 없는 바닥난 인생에 저렇게 아무 내가 줄 것도 없는 불구하고 목숨 걸고 따라오겠다는 룻이 얼마나 고마웠을까요? 그래서 두 여인이 드디어 베들레헴에 도착합니다. 그러니까 베들레헴이 난리가 났어요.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 이게 누구야? 룻, 이게 바로 나오미 아니야? 하면서 그냥 아주머니들 다 동냥된 거죠. 근데 그 말을 듣고 뭐라고 합니까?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지 말아라. 나를 마라라 부르라. 나오미란 뜻이 뭐라고 했습니까? 기쁨, 즐거움, 희락이었거든요. 나 더 이상 나오미라고 부르지 마라. 내 인생 아프고 고달프고 정말 내 인생은 쓰디쓰다. 하나님 나를 이렇게 만들었다고 고백합니다. 이제부터는 나를 쓰다, 괴롭다는 뜻의 마라라고 부르라. 근데 성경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22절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참 기막힌 것이 말입니다. 그 때가 언제냐면 보리 추수할 때입니다. 보리 추수할 때. 이 말은 뭐예요? 첫째, 하나님께서 진짜로 베들레헴에 먹을 양식을 주셨단 말이고, 둘째는 뭡니까? 아무것도 없는 나오미하고 룻에게 먹고 살 길이 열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보리 추수를 통해서 분명코 어떤 액션이 일어날 것이고, 이 보리 추수를 통해서 하나님의 기이한 역사가 일어날 것을 우리에게 예고해 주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 보리 추수한 맛은 그들의 삶을 회복시키고자 하는, 다시 복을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마치 무대를 열어놓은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걸 통해서 어떻게 역사하실지 이 장을 통해서 깊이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룻이 인간적으로